아이고, 고생하네. 아기 꼬물이 한 마리 더 태어났네. 아이고, 아직 물기가 서려 있어. 아이고, 이뻐라. 물기 잘 말려줘. 꼬꼬야, 물기 잘 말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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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, 고생하네. 아빠 꼬꼬 어딨어? 여기 있네. 아이고, 고생하는 거 쳐다보니까 안쓰럽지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엄마는 힘든 거야, 원래. 꼬꼬야. 엄마 꼬꼬 고생이 많네. 아이고, 이뻐라. 잘 품어주고. 이제 태어나서 꼬실꼬실하게 잘 말려. 옳지. 잘하고 있네. 아이고, 이뻐. 애쓰네. 고생해라.